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티비 박서방의 준이입니다. 십일월의 마지막 주이자 십이월의 첫째 주 주간 소식입니다. 과연 이번 주에는 어떠한 소식이 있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궁금하시면 끝까지 채널 고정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째, 건담 픽스 피규어레이션 메탈 컴포지트 윙건담 이더블유판 얼리 컬러 버전 공개. 지난 십구일 타마시네이션즈 온라인 이공이일이 개최되면서 다양한 신제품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번 온라인 행사에서 공개된 제품 중에서 가장 관심이 많은 제품인 건담 픽스 피규어레이션 메탈 컴포지트로 나온 윙건담 이더블유판 얼리 컬러 버전이었죠. 관심도가 많은 만큼 다른 제품에 대한 설명보다는 윙얼리 한 가지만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에 발매되는 윙건담은 윙 유닛, 버스터 라이플, 에너지 카트리지 홀더 등을 신규 조형으로 제작했으며 상당한 크기를 자랑하는 버스터 라이플도 안정적으로 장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부는 메탈릭 도색을 더해 금속의 광택감을 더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공개된 윙얼리는 약 십팔 센티미터의 크기를 가지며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발매, 가격은 이만 육천 엔이라고 합니다. 아, 솔직히 너무 멋있는 거 아니냐고요. 둘째, 건담 R작전 파이널. 지난 이십일일 반다이 합의 사이트를 통해 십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신주쿠에서 진행했던 건담 R작전 파이널 이공이일에 대한 다양한 사진을 접해볼 수 있었습니다. 앞서 건담 R작전은 일본 전국 각지에서 모은 러너를 활용하여 다양한 제품과 미술 작품을 전시하고 체험회, 판매, 포토스팟 등의 컨텐츠를 진행하여 프라모델을 만들고 남은 플라스틱을 회수해 폐기되는 플라스틱을 줄여 건프라의 소비에서 재활용 되기까지의 흐름을 체험하기 위한 행사입니다. 이번 건담 R작전을 통해 일 개월간 약 일 톤의 러너를 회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친환경 흐름에 맞춰 이런 행사를 개최하는 것이 매우 반갑게 느껴지는데요. 개인적으로 한국에서도 이와 같은 행사를 진행하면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셋째, 티비 박서방 엠지 바체 이벤트! 저번 주 토요일 티비 박서방 유튜브를 통해 엠지 바체 출시 기념 증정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체가 몇 대라고요? 무려 두 대입니다. 그런데 이벤트에 아직 참여를 못하셨거나 참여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위에 영상을 통해서 들어가신 후에 세 가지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첫째, 구독을 하고 공개 구독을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둘째, 해당 영상에서 출제하는 문제의 답을 적고 박서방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적습니다. 셋째, 추후 공지를 하는 라이브 당일날 참여하면 끝! 여기서 한 가지 더 안내드리고자 하는 게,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은 멤버십 전용 영상에 들어가신 후 문제풀이 없이 박서방에게 간단히 응원의 메시지를 적으시면 참여가 완료됩니다. 아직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 영상이 끝난 후에 한번 참여해보시는 것 어떨까요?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번 주에 대박 소식들이 많이 있어서 이번 주에는 나름 한가했던 것 같은데요. 과연 십이월에는 어떠한 소식이 나올지 기다리며 저는 다음 주에 또 주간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